겁니다. 노동조합 만나는 것이 아니라 저와 한번 만나려면 무슨 공공칠 작전을 하듯이 비밀리에 접선을 하듯 해야 했습니다. 지부장의 동정과 누구를 만났는지는 모두 감시의 대상이고 보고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십팔 년 넘게 다닌 직장에서 저는 출입을 봉쇄당했고 용역들에게 폭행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언제부턴가 저는 불면의 밤을 보내야 했고 심지어 대인기피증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몸은 망가지고 집에서는 짜증만 늘어가는 저를 발견해야 했습니다. 물론 저만 어려웠던 것은 아닙니다. 모두가 함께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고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시기에도 육십여 명의 조합원은 끝까지 함께 해주셨습니다. 조합원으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지 저도 잘 압니다. 그런데도 지금 이 순간까지 함께 해주고 계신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께 정말 가슴속 깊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쓴 겁니다. 더 쓰려고 했는데 <laughs> 사실 쓸 말이 별로 없었고 그렇기도 했고 시간도 없었고 그랬습니다. 아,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 여러 가지 스쳐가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잊지 못할 기억들도 있습니다. 아, 하지만 그거는 다 지난 일이고 그 좀 아직 세상은 덜 바뀌었지만 연고는 좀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laughs> 그래서 좀 더 그 지금까지 조금 무겁고 침울하고 좀 걱정도 많고 그랬다면 이제부터는 좀 더 밝고 또 옆에 동료들도 한번 돌아보고 선후배들도 한번 더 챙겨보고 예전에 우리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 살아왔지 않습니까? 거의 이십 년 넘게 우리 건기연이란 직장에서 부대 끼면서 함께 정을 느끼고 동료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온 직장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곽장영 우리 신임 지부장님의 복직도 중요하지만 이 직장이 좀 살맛나는 그런 직장이 되는데 제가 그 비록 지부장은 아니지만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 부족함으로 인해서 상처받으셨거나 힘드셨던 부분이 계신다면 이 자리에서 다 털어주시고 앞으로 노동조합이 좀 힘을 가지는데 그 여러 직원 여러분, 조합원 여러분, 동지 여러분의 성원과 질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